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일 월요일입니다. 삶의 현장에서 우리가 함께 나눌 오늘 하루 말씀 시편 백사십칠 장 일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하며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우시며 이스라엘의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며 상심한 자들을 고치시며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는도다. 그가 별들의 수요를 세시고 그것들을 다 이름대로 부르시는도다. 우리 주는 위대하시며 능력이 많으시며 그의 지혜가 무궁하시도다. 여호와께서 겸손한 자들은 붙드시고 악인들은 땅에 엎드러뜨리시는도다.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수금으로 하나님께 찬양할지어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를 준비하시며 산에 풀이 자라게 하시며 들짐승과 우는 까마귀 새끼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도다. 여호와는 말의 힘이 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사람의 다리가 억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여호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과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기뻐하시는도다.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시온아, 네 하나님을 찬양할지어다. 그가 네 문빗장을 견고히 하시고 네 가운데 있는 너의 자녀들에게 복을 주셨으며 네 경내를 평안하게 하시고 아름다운 밀로 너를 배불리시며 그의 명령을 땅에 보내시니 그의 말씀이 속히 달리는도다. 눈을 양털같이 내리시며 서리를 재같이 흩으시며 우박을 떡 부스러기같이 뿌리시나니 누가 능히 그의 추위를 감당하리요. 그의 말씀을 보내사 그것들을 녹이시고 바람을 불게 하신즉 물이 흐르는도다. 그가 그의 말씀을 야곱에게 보이시며 그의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보이시는도다. 그는 어느 민족에게도 이와 같이 행하지 아니하셨나니 그들은 그의 법도를 알지 못하였도다. 할렐루야. 시편 백팔십사 번째 시간 할렐루야의 이유입니다. 시편은 총 백오십 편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백사십육 편에서 백오십 편은 시편 전체를 마무리하는 부분이죠. 여기에는 각 장마다 동일하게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할렐루야로 마치는 일명 할렐루야 시입니다. 여기서 시편 전체를 향한 커다란 메시지를 주는데, 살면서 이런저런 일을 만나고 원수도 만나고 힘든 일도 일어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믿는 인생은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하고 주의 이름을 높이며 영광 돌리는 시편의 인생을 살자는 의미가 실려 있는 거죠. 오늘은 두 번째 할렐루야 시인 백사십칠 편을 보겠습니다. 할렐루야는 히브리어 할랄, 우, 야 세 단어가 합쳐진 말이죠. 할렐은 찬양하다, 비추다, 자랑하다라는 뜻이 있고, 우는 이인칭 접미어고, 이 두 개를 합쳐서 할렐루가 되면 명령형으로 너희는 찬양하라 라는 뜻이 되고, 그리고 야는 여호와를 뜻합니다. 그래서 할렐루야는 너희는 여호와를 찬양하라 입니다. 일 절 할렐루야를 외쳤죠. 그리고 원문으로 보면 그 다음의 문장은요, 왜 할렐루야인가? 할렐루야의 이유에 대한 내용이 되겠어요. 그래서 이런 겁니다. 할렐루야, 너희는 여호와를 찬양하라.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선하고 좋기 때문이고 찬송하는 것은 즐겁고 아름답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여러분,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하세요. 우리의 찬양은 하나님 앞에서 선하고 좋은 일이고 즐겁고 아름다운 일인 줄 믿습니다. 형제자매님들, 오늘 하루 즐겁고 기쁩니까? 그럼 당연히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두렵고 힘들고 그렇습니까? 그럼 더더욱 할렐루야입니다. 왜냐? 이 절입니다. 하나님은 패배하여 흩어진 이스라엘을 모으시고 상심한 자들을 고치시고 그 상처를 싸매 주시기 때문입니다. 육 절이죠. 고난당하여 낮아지고 겸손해진 자들을 붙들어 주실 것이고 그들을 괴롭히는 악인들을 엎드려 뜨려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십 절. 주님은 힘센 말을 가졌다고 자랑하고 자신의 다리가 강하고 튼튼하다고 자랑하고 그렇게 자기의 능력을 자랑하는 자들을 기뻐하지 않으실 것이고 오히려 사는 것이 힘들고 두렵고 몹시 약해져서 주님의 인자와 자비를 간절히 바라고 구하는 우리를 기뻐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할렐루야! 하나님은 강한 자에겐 강하게 나가시지만 약한 자에겐 한없이 약해지시는 분입니다. 한없이 자비해지시고 따뜻해지시고 그 약함을 고쳐주시고 구원해 주시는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 강한 것보단 약해져서 겸손해지는 것이 좋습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힘없고 약하고 주의 자비가 필요한 영혼들이여, 더욱더 할렐루야 외치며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시길 바랍니다. 왜냐? 우리의 약한 자들의 찬양은 하나님 앞에서 선하고 즐겁고 아름답기 때문이다. 우리의 찬양을 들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하고 즐겁고 아름다운 일을 행하실 것이기 때문이다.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말씀을 정리합니다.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하십시오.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선하고 즐겁고 아름다운 일이 될 것입니다. 눈물 나고 속상할 때는 더욱더 크게 할렐루야, 더욱더 크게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주님이 이 찬양을 받으시고 여러분의 그 심령에 기쁨과 즐거움으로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을 찬송합니다. 우리에게 기쁨과 평안을 주셔서 주님을 찬양합니다. 슬픔과 두려움에서 구원을 주실 주님을 믿고 또 찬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일 년 사계절 언제나 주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오늘도 어떠한 상황 중에서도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 앞에서 선하고 즐겁고 아름다운 찬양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